안녕하세요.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. 오늘은 대구시 에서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탑 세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조건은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보고 오백 세대 이상 단지, 이십삼 년도 열 건 이상, 이십사 년도에는 두 건 이상 거래가 있는 단지를 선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군지역은 제외를 시켰습니다. 이십삼 년도 평균 대비 이십사 년도 평균 매매가격 비율로 순위를 선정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오월 삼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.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칠 위 알아보겠습니다. 칠 위는 달서구 유천동의 대구 월배 아이파크 이 차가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는 구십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칠천육백대를 보였는데 올해 현재까지 서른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오억 천칠백칠십 대로 전년 대비 팔 점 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일 년도에는 최고가 육억이 나왔던 시기가 되겠습니다. 단지를 살펴보면 총 열아홉 개 동 이천백삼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이십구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천십육 년도 유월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육 대가 되겠습니다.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십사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천만 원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이 점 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육억대를 돌파를 했습니다. 이렇게 보면 대략적으로 한 팔천만 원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전년 대비 십오 점 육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어, 월평균 사 점 칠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칠천구백대로 일억 이천 정도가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전년 대비 이십 점 일구 퍼센트가 폭락함으로써 이십 년도 수준보다도 훨씬 낮아진 금액까지 떨어졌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는 횡보 상태 사억 칠천육백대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에는 월평균 구 점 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천칠백대로 오억 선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육 위 알아보겠습니다. 육 위는 달서구 월성동의 월성 래미안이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 스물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오천이백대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팔천오백대로 전년 대비 구 점 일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일 년도에는 아홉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이천육백대까지 기록을 했습니다.
단지를 보면 총 일곱 개 동 칠백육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이십팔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천육 년도 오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이 대가 되겠습니다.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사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구천구백구십팔만 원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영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이천대로 대략적으로 일억 삼천 정도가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삼십일 점 육이 퍼센트가 폭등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십이 년도를 보면 월평균 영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육천이백대로 전년 대비 삼십일 점 공육 퍼센트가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십 년도 수준보다도 더 낮은 금액까지 떨어졌는데 이십삼 년도에도 삼억 오천대로 추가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십사 년도에는 현재까지 월평균 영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팔천오백대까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오 위 알아보겠습니다. 오 위는 달서구 월성동의 월성 이편한 세상이 되겠습니다. 어, 이십삼 년도에 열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구백대를 보였는데 올해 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오천육백대로 전년 대비 구 점 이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일 년도에는 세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칠억 선까지 나왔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여덟 개 동 천구십칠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이십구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천구 년도 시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칠삼 대가 되겠습니다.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이 점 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천만 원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칠억 선으로 일억 구천이 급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삼십오 점 오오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이 년도에는 오억 선으로 전년 대비 이십칠 점 팔이 퍼센트가 폭락하는 모습을 보여서 이십 년도 수준보다도 더 낮은 금액으로 하락을 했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는 오억 구백 선으로 횡보 상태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에는 오억 오천육백 선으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사 위 알아보겠습니다. 사 위는 달서구 월성동의 월성 삼정 그린코아 에듀파크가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 서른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선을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열아홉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사천구백대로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전년 대비 구 점 삼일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어, 단지를 보면 총 열두 개 동 천삼백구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고 삼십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십이 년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 대가 되겠습니다.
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이 년도에 입주하면서 사억 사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삼 년도는 오억으로 육천만 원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전년 대비 십이 점 일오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이십사 년도에도 오억 사천대로 꾸준히 상승했습니다. 전년 대비 구 점 삼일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이십사 년도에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삼 위 알아보겠습니다. 삼 위는 달서구 유천동의 대곡역 화성 파크드림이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 스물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선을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세 건 거래가 삼억 삼천사백대로서 전년 대비 십 점 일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. 이십일 년도에는 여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이천이백대까지 나왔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네 개 동 육백칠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저 이십오 층부터 최고 이십팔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천칠 년도 십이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사삼 대가 되겠습니다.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십 년대는 월평균 사 점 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삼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는 월평균 영 점 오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이천대로 구천만 원 정도가 폭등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이십오 점 일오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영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삼억 이천대로 전년 대비 이십삼 점 일육 퍼센트가 폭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십 년도 수준보다도 더 낮은 금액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런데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이 점 일 건 거래 이루면서 삼억대까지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년 연속해서 큰 폭으로 하락하다 보니까 이십 년도 평균보다도 삼천만 원 정도 더 낮아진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십사 년도를 보면 삼억 삼천대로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이 위 알아보겠습니다. 이 위는 달서구 월성동의 월성 월드 메르디앙이 되겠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 사십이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오천구백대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에는 열한 건 현재까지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 팔백대로 오억 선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전년 대비 십 점 육육 퍼센트가 상승하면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일곱 개 동 팔백육십오 세대로 구성되고 최고 삼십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천구 년도 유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오육 대가 되겠습니다. 매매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오 점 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영 점 사 건, 거래 건수는 뭐 십분의 일 토막 나면서 육억 천만 원대로 일억 천만 원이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상승률로만 보면 전년 대비 이십삼 점 육오 퍼센트 이십삼 점 오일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이십이 년도에는 월평균 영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오천대로 어, 이십일 년도 상승분을 추가해서 오천만 원 추가로 반납하면서 이십육 점 칠육 퍼센트가 폭락했습니다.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는 횡보 상태로 사억 오천구백대를 유지했는데 월평균 삼 점 오 건으로 거래 건수는 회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십사 년도 현재까지 월평균 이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오억대까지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 오억은 이십 년도 수준까지 이렇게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가장 많이 상승한 아파트 일 위 알아보겠습니다. 일 위는 달서구 유천동의 대구 월배 아이파크가 되겠습니다. 어, 이십삼 년도에 오십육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매매금액이 사억 이천오백대였었는데 올해 스물다섯 건 현재까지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칠천대로 전년 대비 십일 점 공칠 퍼센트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십일 년도에는 오억 칠천대까지 보이고 있습니다. 단지를 보면 총 열세 개 동 천이백구십육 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최저 이십육 층부터 최고 삼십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천십오 년도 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이구 대가 되겠습니다. 매매 흐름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십 점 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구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이 점 사 건, 어, 거래 건수가 사분의 일 토막 나면서 오억 칠천대로 한 팔천만 원 정도 이렇게 상승하는 시기가 되겠습니다. 상승률로만 보면 십육 점 이일 퍼센트가 상승했는데 이십이 년도는 월평균 이 점 팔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사억 사천대로 어, 이십삼 점 이일 퍼센트가 폭락을 했습니다. 이십일 년도 상승분에다가 추가적으로 오천만 원 정도 더 낮은 금액까지 떨어졌습니다. 이십삼 년도에는 사억 이천대까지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이렇게 보면 이십 년도 수준보다도 칠천만 원 정도 낮은 금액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이십사 년도에 이렇게 반등이 십일 점 공칠 퍼센트로 가장 높은 상승률을 보인 단지가 되겠습니다. 지금 상승한 아파트 단지 세븐을 알아봤는데 모두 다 달서구에 있습니다. 유천동하고 월성동 이 두 군데에서 이렇게 지금 상승률이 높게 나타나는 지역이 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